예, 안녕하십니까. 금호마린테크의 조정균 차장입니다. 예, 요번에 저희가 전시 한 제품 중에 하나를 소개를 하겠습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 12인치 터치 스크린 방식으로 동작이 하는 그 장비인데, 주로 GPS plotter, 어군 탐지기, 소나, 레이더 여러 가지 기능을 할 수 있는 멀티적인 기능을 하는 장비입니다. 일단 이런 선택을 할 때도 이렇게 터치를 하면 원하는 기능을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최대 총 4분할까지도 가능하고요. 현재 보고 계신 화면은 이쪽은 레이더, 어군 탐지기, 이미지 소나, GPS plotter입니다. 각각 기능을 할 때는 이렇게 선택을 해서 조작을 하면 됩니다. 특히 이 제품의 큰 장점은 보시면 이미지 소나라는 부분이 있는데, 이거는 물밑을 거진 사진처럼 이렇게 고주파를 음력 넣어서 이렇게 보는 것과 같이 여기 배가 침몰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보면 배가 들어가는 부분이고 입구고 뒤쪽이고 후미고 그런 걸 이제 기계로서 이렇게 이제 할 수 있는데, 그 다음에 이렇게 터치로 뒤로 이렇게 밀면 이렇게 지나왔던 자리를 이렇게 다 탐색을 할 수 있습니다. 일정 부분을. 그래서 바닥에 있는 지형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뭐 탐색하고자 하는 그런 것들을 상당히 쉽게 찾을 수가 있죠. 여기서 또 임의로 원하는 화면을 저장을 시킬 수가 있는데, GPS plotter를 그 다음에 어탐, 뭐 소나 이렇게 선택을 할 수도 있고, 각 창을 이렇게 원하는 배열로 이렇게 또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구성을 내가 마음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. 지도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지금 국내에 있는 전자해도를 상세해도를 다 삽입을 해서 사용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아주 상세한 지도가 내장되어 있습니다.